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팔 건강을 책임지고 있는 연세건우병원의 이상윤 원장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질문을 하신 내용에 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름이아니라 3주 전에 넘어져서 TFCC 아마 삼각섬유연골 손상 판정을 받았습니다. MRI 촬영도 하였고요. MRI 촬영한 병원은 수술을 권했고요. 다른 병원은 MRI를 보시고 제 팔을 눌러봤을 때 통증이 없어 주사치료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사치료를 1회 받았는데요. 인터넷에선 주사는 맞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효과가 없다고. 정말인가요? 보통 저리 나눠질 땐 수술을 해야 되는 건가요? 아마 젊으신 분이고 넘어져서 다치신 거라면 이제 외상성 삼각섬유연골 손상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삼각섬유연골의 손상은 특히 손목에 관한 이런 질환들은 진단이 참 어렵습니다. 증상도 애매하고요. MRI를 찍어도 진단율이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구조물도 작고 구조도 작고 복잡하기 때문에 MRI에 따라서 진단율이 다른 큰 관절에 비해서 높진 않고요. 또 보는 의사마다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다른 데서 MRI를 찍어서 뭐 삼각섬유연골이라고 해서 수술적 치료까지 권유를 받았다 했는데, 제가 보면은 저는 이제 중요시하는 게 물론 MRI 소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환자분의 증상입니다. 근데 다른 데서 MRI를 찍었는데 삼각섬유연골 파열이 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애매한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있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MRI 봐서 제가 보기엔 괜찮아 보입니다 그러면은 환자분 증상도 별로 없고 그러면은 수술적 치료보다는 보존적 요법으로 가는 편이고요. 만약에 MRI를 찍었는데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좀 애매하다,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부위상 그럴 수도 있고 MRI 질이 별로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아니면 위치에 따라 다를 수도 있고요. 그래서 MRI 봐서는 아 이것만 가지고는 파열이 있다 없다 확실히 알기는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그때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환자분의 증상입니다. 환자분이 일상생활에 많이 불편하고 삼각섬유 연골의 손상을 나타내는 어떤 특징적인 증상들이 있다면은 이제는 MRI 소견도 아 이건 손상이 있겠구나 쪽으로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치료를 하고요. 만약에 증상도 별로 없고 검사를 했을 때 아 이거는 삼각섬유연골 맞지 않다 그러면 아 이거는 크게 의미를 두지 않고 괜찮은 쪽으로 생각을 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삼각섬유연골이 다쳐서 젊으신 분들한테 퇴행성으로 오는 거 말고요. 다쳐서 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에 치료를 급하게 하지 않아도 뭐 퇴행성 변화나 어떤 크게 후유증을 남기지 않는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무작정 수술을 하기보다는 기부스를 해서 안정을 취하고 약이나 주사 등을 써서 증상을 조절하고 보호하는 쪽으로 치료를 합니다. 하지만 간혹 가다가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뭐 걸림 현상이 있다던가 환자분 증상이 심하거나 아니면 MRI상에서 이거 너무 저명하게 심하다 그런 경우에는 바로 수술을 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 증상이 심하지 않고 하시다면은 저 같은 경우는 우선적으로 환자분 증상이 먼저다 생각을 하고요. 그 후에 이제 MRI 소견과 맞춰서 치료를 합니다. 근데 환자분 같은 경우에 통증이 없고 증상이 맞지 않다면 아마 두 번째 갔던 병원에서는 증상을 좀 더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고 치료 방법을 잡으셨을 것 같고요. 저 같아도 MRI상 약간 애매하고 증상이 없고 통증도 없고 증상이 맞지 않다, 그럼 저도 비수술 요법을 먼저 할 것 같고요. 주사는 한두 번 정도는 크게 부작용 없이 놓는다면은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조건 수술을 하는 건 아니고 증상에 맞춰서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